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장학재단의 울타리 서울 삼 팀 한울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밸런스 게임을 빙자한 논쟁 토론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주제는 전 애인과 팀플 같이 하기 대 팀플은 없지만 전 애인과 시간표가 전부 겹치기인데요. 다들 어떤 선택지를 고르실 건가요?
저는 어, 전 애인과 시간표가 전부 겹치는 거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시간표 겹치는 걸 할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팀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팀플은 하나잖아요, 그쵸?
그렇죠. 팀플은 하나죠.
팀플 하나잖아요.
수업 하나만.
네, 저는 그럼 팀플로 가겠습니다.
어, 팀플? 오케이, 오케이.
전 그래도 시간표로 가겠습니다.
어, 전 팀플.
왜? 왜 굳이? 나는 무조건 어차피 강의를 같이 듣잖아. 아, 강의 같이 들으면 너는 맨 앞에 앉고 <laughs> 그 지금 맨 뒤에 앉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근데 막 출입구가 하나인 강의실도 많고 들락날락거리다가 어, 마주치는 것도 좀 껄끄러울 수도 있고.
어, 얼굴 안 보면 그만이잖아. 어.
절대.
마주치는 것보다 팀플하는 게 껄끄러울 것 같은데.
아, 근데 팀플은 한 번만 고생하고 나면 끝나잖아요.
아, 아니 근데 뭐 막 하드코어한 팀플이면 일주일에 막 몇 번씩 만나야 되는데.
요즘엔 카카오톡이나 뭐, 뭐 디엠 이런 걸로 해도 되잖아요. 막 줌인데 비디오 끄고 하고 뭐 이렇게 진행해도 괜찮으니까.
음.
음,
요즘같이, 요즘 같은 세대에 옛날처럼 우리 어디서 몇 시에 만나요 해서 하는 팀플보다는 다 줌으로 하지 않으세요?
아, 줌으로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일을 어차피 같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아,
아, 난 대면으로 했어.
아, 아, 삐빅 정정 십팔 학번.
학교, 학교에서 대면으로 해. 아이고, 아니 그냥 딱 그냥 딱 강의 들어와. 강의실 들어와서 네가 어떻게든 안 보면 그만이잖아. 근데 이걸 하면 어쨌든 뭐 그냥 비대면이든 어쨌든 얼굴을 마주하긴 해야 되는 거잖아. 난 마주하는 것 자체가 싫다 이거지.
응, 그치.
근데 약간 신경은 쓰이잖아요. 만약에 누가 한 명이 앞에 앉고 누가 뒤에 앉아도 어, 괜히 뭔가 좀 열심히 안 하면은 뒤에서 봤을 때 어, 저 사람은 변한 거 하나도 없네. 막 이렇게 느낄 수도 있어서.
그게 정적 효과가 되는 거야.
어, 오히려 어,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되는 거지. <laughs> 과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아, 이 과탑까지?
아, 음,
과탑까지 할 수 있게 되는
아,
음, 어, 그렇구나.
선순환.
음.
가능?
아, 근데 팀플 같은 경우도 또 전애인이랑 할 때 자료조사 열심히 해오고 막 또 열심히 모- 사는 모습 보여주면 돌아 돌아.
응. 돌아와?
그래서 두 번째 주제는 일은 정말 잘하는데 내 말에 꼽주고 반말까지 하는 후배. 아니면 정말 착하고 예의 바른데 일을 너무 못해서 하나하나 다 알려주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후배인데요.
음. 저는 그냥 일 잘하는 그래도 후배가 나은 것 같아요.
저도 일 잘하는 후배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일, 그냥 일 못해도 그냥 배우고자 하고 착한 후배가 낫지 않나? 않나요? 저 그렇게 생각하는데.
음,
왜, 왜 일 잘하는 후배, 그 난, 나의 온갖 인격 모독까지 다 당해가면서 왜 일 잘하는 후배와 같이 공, 이렇게 해야 되죠? 뭔가를? 팀플을 하든 뭘 하든 같이 해야 되죠?
근데 일이 어떤 일이에요?
학생이든 팀,
어, 그런 공적인 일인
이런 느낌?
어,
거죠.
오케이.
성적 말고
학생이든 뭐, 어,
성적 말, 오케이.
공적인 일.
어쨌든 공적인 일이면 결과를 내야 되잖아요.
음, 그럼요.
근데 일을 잘하면 thank you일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뭐든지 과정이 중요하다고. 학생 때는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네, 뭐 가장 중요하죠.
중요하니, 과정이 중요하니까, 중요하니까 이제 서로 안 맞는 부분은 조정해 가면서 어, 못하면 가르쳐 줄 수도 있는 거고.
중요하죠, 중요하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막 에에 하는 것보다는 내가 조금 편하게 아 이렇게 끌고 가면 된다. 이게 이게 그게
어,
아, 끌고 가는 게 편하시구나.
훨씬 낫다. 끌고, 끌고 가는 게 편하다. 그냥 대충 대충 막 어, 으쌰, 오 잘했어, 어 할 수 있네, 할 수 있네, 오, 하면서 하는 게 편하다.
아.
막 일 잘해. 근데 나랑 행위 안 맞아. 근데 얘가 조금 더 맞긴 한데 뭔가 내가 무시당하는 기분이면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거 괜찮아요?
근데 일을, 일 하나를 가르쳐줬는데 하나도 못해요.
가슴은 아프겠지만 <laughs> 가슴은 아프지만 그래도 아, 어,
그래도? 그래서 결국 마무리는 다 본인이 하셔야 돼요. 그래도?
어, 그래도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어차피 그게 나아요.
어,
혼자 결국 혼자 내가 하는 게 편하잖아요.
음,
그렇게 되면 그냥 아 가르쳐는 주지만 그냥 내가 혼 내가 혼자 이걸 이끌고 마무리한다는 생각으로 하면 마음 편하잖아요.
어,
꼭 뭔가 얘한테 큰 기대를 하지 않았을 때 영을 기대했는데 영을 해왔을 영을 해오면 당연한 거잖아요.
음,
음,
영을 기대했는데 뭐 십을 해왔어, 삼을 해왔어. 그거 얼마나 감격이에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일 좀 못해도 그냥 내가 이렇게 어, 가르쳐주면서 과정을 아름답게 하는 게 좋다.
그죠? 일 못해도 착한 게 낫다.
이런 거죠.
그래서 결과물이 저희 쪽보다 못 나왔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아, 박수 받을만 하죠. 그래도 과정이 좋았잖아요. 배우는, 배워가는 과정이었잖아요.
어.
음, 결과 뭐, 뭐 학생 때 뭐 그렇게 결과 중요한가?
아, 그래서 전 결과물 때문에 욕먹을 바에는, 그러니까 전체 모든 타- 대상을, 대상에게 욕을 먹을 바에는 그냥 저 혼자 후배한테 욕 먹으면서 그거 참아가면서 <laughs> 결과물이 아름답게 나오는 게 공적으로도 이익이 되는 게 아닌가.
그치. 음.
공적으로 내가 좀 희생하면. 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본인의 시간도 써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네 시간? 아, 네 시간 써.
그 일을 가르쳐주면서, 어,
가르쳐주고 또 그걸 못하니까 또 거기다 더해야 돼요.
음,
가르쳐준 시간 플러스, 어,
그것까지 커버 쳐야 되니까.
음.
그래도?
얼마, 얼마나 이게 손해야.
아, 좀 많이 손해긴, 손해긴 하지.
어,
손해긴 하지만 한 명의 그냥 든든한 지원군을 얻었다. <laughs> 라는 마음과 든든한 지원군을 얻었다.
든, 든든.
아, 착한 후배를
음,
어, 착한 후배를 얻었다.
얻었다.
뭐 어차피 살아가는데 뭐, 뭐 이럴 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저럴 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어떤 면에서 나한테 또 내가 못한 걸 또 잘해줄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넓게 봤을 때는.
음. 음.
아,
근데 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꼽주는 후배가 아무리 일을 잘해도 다른 사람이 봤을 땐 제 편일 것 같거든요. 왜냐면 걔는 싸가지가 없으니까.
어, 내, 어, 어.
그래서 결국은 내가 얻는 게 더 많을 것이다.
음.
결과물도 없고, 어, <laughs>
결과도 없고 인맥도 없고.
아, 아 근데 걔를 적으로 져가면서까지 그렇게까지 걔 하나 적지고 이렇게 다 같이 좋아질 바에 그냥 걔도 각종 뭐 일 못해도 다 같이 좋은 게 좋은 거 아니에요?
음, 네. 근데 걔는 저희가 컨트롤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다 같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 결과물이 안 좋으면.
음,
음, 어, 그거까지 생각하지 못했지만 한 스텝 성장을 위한 디딤돌이 될 수 있는 그냥 뭐 그런 일들이 될 수 있다 이거죠.
어,
음.
음,
저는 일을 깔끔하게 좋게 마무리를 하고 다시는 안 볼 것 같아요.
세 번째 주제는 어, 용돈 백만 원을 받지만 통학이 왕복 다섯 시간이 걸리는 거대 아니면 이제 자취를 하지만 월세만 지원받는 거 둘 중에 어떤 게 더 해볼만 하겠다 하신 게 있으실까요?
저는 자취합니다.
무조건 무조건 통학.
엥? 무조건 자취 아니에요?
<laughs> 무조건 통학.
이건 월세도 내주시는데.
아이고, 아, 돈 무서운 줄 모르네.
아,
아,
<laughs> 진짜 돈 무서운 줄 모르네. 백만 원이 어디 뭐 땅바닥 나온 줄 알아? <laughs> 야, 백만 원.
시간이 돈이에요.
그러니까 시, 시간을 살 수도 없어요.
그 왕, 그 자, 그 왕복하는 거는 진짜 길바닥에 시간을 버리는 거예요.
어.
길바닥에서 공부를 하면 되잖아요.
길바닥에서 공부 될까요?
그리고 공부해봤어요.
해봤어요?
해봤어. 나 통학, 통학로 출신.
근데 만약에 다섯 시간 왕복이 환승이 많아요.
통학 출신. 환승이 많아. 환승 몇 번?
아, 환승 몇 번 지내지님?
환승 몇 번?
환승 몇 번?
환승 두 번.
두
환승 두
에?
번,
번?
두 번?
두 번?
두 번.
환승 두 번.
어, 나쁘지 않은데?
버스 지하철 포함? 그러니까 버스에서 지하철 갈아타고 버- 지하철에서 버스로 다시 갈아타는 거 포함? 올 환승? 모든 환승?
올 환승.
환승에 포함된 모든 개념?
근데 이제 환승하는 데마다 사람이 몰리는 거죠.
음,
왕십리처럼.
어,
아, 막 이렇게 이렇게 와칸다 하고 가야 되는.
음, 와칸다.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전 자취.
나도 자취.
그래도 통학.
음. 이게 자취를 해본 사람들은 알아요. 막 십 분 전에 일어났어요. 어, 큰일 났다. 하지만 가요.
와,
근데 만약에 왕복 다섯 시간 걸리는데 두 시간 전에 일어나요. 두 시간 전에 일어났는데도 못 가.
근데,
얼마나 불쌍해.
슬프다.
이거 진짜 어.
어. 아, 근데 저는 진짜 실제로 통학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렇게 저는 먼 거리가 아니거든요? 왕복 길어야 두 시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근데 그냥 일단 일어나서 준비해서 나가는 것부터가 너무 힘들어요.
어, 음, 맞아, 맞아.
이것부터가 너무 힘들고,
힘들긴 하지. 나도 통학해봤으니까. 왕복 네 시간을 했던 사람으로서 한 시간 정도 추가된다.
와, 네 시.
아, 해봤자 뭐, 뭐, 네 시간 하면서 용돈 사십만 원 받았는데 뭐 백만 원이면 감사합니다.
아.
<laughs>
근데 이제 자취를 하는 사람을 보면 이제 집이랑 학교랑 가까울 거 아니에요, 자취의 조건이?
음.
그럼 이제 밤에 뭐 도서관을 간다든지 뭐 이런 사람을 봤는데 저는 그냥 집에 오면 녹초가 돼요.
음,
너무 힘들었어요. 통학이 너무 힘들었어서. 근데 저는 사- 네.
저는 백만 원을 받아서 시험 기간 때는, 시험 기간 때 친구한테 돈을 주고 친구 집에서 잘 겁니다.
받아서. 그건 친구가 있어야 가는 거잖아.
친구가
아니 아니 자취하는 친구가 있어야 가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자취하는 친구가
와, 나
물리 공격이 아니라.
물리적 폭력까지.
아, 나, 나 오늘 집 가서 울라고. <laughs> 잠이 안 올 것 같다.
그 친구 중에 자기 집을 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성향상.
어, 어, 그쵸, 그쵸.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있어요, 있어요.
근데 그런 거 다 떠나서 일단 백만 원이 큰 돈일 수도 있는데 물가 얼마나 비싸요?
음, 물가 비싸.
물가 많이 비싸.
물가 많이 비싸.
뭐 밖에 나가서 뭐 다이소 가도 뭐 만 원, 이만 원 금방 사오는데
음,
음,
교통비 한 오, 육천 원 하잖아요 요즘에. 그러면 교통비만 거의 칠, 팔천 원, 거의 만 원 정도 잡고 남은 이만 원. 밥값 얼마나 비싸요 요즘에.
음. 그, 밥값 얘기가 나왔으니까.
네.
아, 교통비. 아, 물론, 밥, 교통비 밥값.
교통비, 밥값 합치면 한 이만 원 쑥 나가고 만 원 남아.
뭐 이거를 자취를 한다고 했을 때 월세만 딱 해주고 그거를 내가 돈을 벌어가지고 하루 한 끼, 하루 또 한 끼 이거를 하면 내가 하루 왕복해가지고 그거 뭐 식사 한 끼 하는데 뭐 그 정도 쓰는 거 뭐 교통비 하면 그거 아닐 때는 주말엔 집에서 엄마가 밥도 해주고 뭐 빨래도 해주고 다 해주는데 그 모든 걸 내가 다 책임을 지는 거지. 그러면 돈이 더 많이 든다.
전 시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 시간 학교에서 통화 그럼 뭐 하게요?
그러니까 뭐 통학을 해야 되면 어, 나 막차 이러고 일찍 일어나야 되고.
어, 그냥 막차. 막차가 진짜 서럽잖아요.
음.
다 한창 즐거워지려고 하는데, 어, 너 어디가? 어, 나 막차. 이거 얼마나 그래요?
아, 슬퍼.
그때 그때 여기 어때를 켜가지고 근처 아무 모텔이나 잡은 다음에 그냥 거기서 놀다가 어차피 백만 원이 있으니까 가서 자면 돼요.
왕복 다섯 시간 택시도 못 타요. 경험담이세요? 저희가 지금 밸런스 게임을 빙자한 어, 논쟁 토론을 진행을 했는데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